연금저축도 주식으로? 네, 됩니다. 그리고 이티에프로 시작하는 게 가장 스마트하죠. 오늘은 연금저축계좌에 바로 투자할 수 있는 국내 주식형 이티에프를 소개. 연금저축은 단순한 저축이 아니라 장기 투자 계좌입니다. 세제 혜택도 받고 복리 효과도 누리려면 변동성은 있지만 바로 국내 주식형 이티에프가 그 답입니다. 첫째, 케이오디엑스 이백 kospi 이백 지수를 추종하는 이티에프로 삼성전자, 에스케이하이닉스, 현대차 등 국내 대형 우량주 이백 개의 자동 분산 투자. 둘째, 티아이지알 이백 동일한 지수를 추적하지만 운용사나 수수료, 거래량 차이로 선택 기준이 달라질 수 있어요. 둘 다 연금저축계좌 내에서 직접 매수 가능하고 장기 투자에 최적화된 상품. 삼십 대부터 매월 오십만 원씩 케이오디엑스 이백에 투자하고 연 칠 퍼센트 수익률만 달성해도 삼십 년 뒤엔 육억 원이 넘는 자산이 만들어집니다. 은퇴 준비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. 한번 설정하면 끝나는 복잡한 전략도 필요 없어요. 케이오디엑스 이백, 티아이지알 이백 같은 ETF 하나로 미래의 나를 위한 자동 저축이 시작됩니다.